영희야, 영희야, 오늘 overwhelm이 감정동사라고 안쌤이 가르쳐줬어. 아, 맞아. 너 이 문제 정답이 뭔지 알아?
이거? 이거 당연히 다 may지.
응. 우와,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야, 원래 be 피피 be 피피 목적 없어. 어, 수동태. 피피 정답 아니야? 너 어떻게 알았지?
아니, 아니, 감정 동사들은 그렇게 문제를 풀면 안 되지.
응.
감정 동사들은 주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사물들은 ing랑 같이 쓰고, 사, 어, 사람들은 감정을 느끼기 때문에 사람을 수식할 때는 주로 피피가 정답이야.
음. 음. 오, 야, 너 되게 강사님 같다. 야, 나도 이제 외웠어. 사물은 아이엔지잖아. 야, 사물 아이엔지야. 사무라이.
응?
빠바박!
와우, 영희 맞아요. 이렇게 감정동사라 불리는 excite 또는 bore, 지루하게 만들다, tire, 피곤하게 만들다. 이들은 원체 뜻 자체가 동사일 때 일으키다라는 의미라 ing가 되면 감정을 일으키는 존재로 ing와 함께 exciting, 감정을 일으키는 존재를 꾸미는 거고요. 피피가 되면 그 감정을 당해버리거든요. 쟤가 나를 실망을 시켜요? 그럼 실망을 당하는 입장에서 그 감정을 당하면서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로 느끼면서 사람들은 느낄 때가 많으니까 감정을 당해서 느끼는 I'm excited, I'm tired, 피곤함을 당해서 느껴. 그럴 땐 피피로 꾸미게 맞습니다. 맞는데요. 근데 토익 시험에선 그게 정답이 되게 높기는 해요. 하지만 사실 영어적으로 표현할 때 사람들은 사람들은 피곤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 감정을 일으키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철수는 매일 영희를 귀찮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귀찮게 일으키는 일때는 철수 is tiring 하기도 하는 겁니다. 이제 토익 시험의 정답률은 이제 사람일 땐 주로 느낄 때가 많다 보니 피피로, 사물일 땐 일으키는 존재가 많다 보니 ing로 정답이 높은 거고요. 기억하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정답의 overwhelm이란 요 단어의 어원을 잠깐 얘기해 보자면 중간에는 wheel이라는 단어 보이죠? wheel, wheel의 어원이에요. 그러니까 바퀴, 동그라미, 바퀴 어원을 갖고 있고요. over는 우리가 알다시피 위라는 의미가 있고요. 혹시 우리 그리스 신화 중에 제우스의 벌을 받고 아틀라스라는 애가 있거든요. 제우스한테 막 대들다가 벌을 받아서 지구를 들고 있게 되는 벌을 받게 된 게 있어요. 아시나요 혹시? 네, 그래서 그 단어에서 그대로 따온 애입니다. 자, 내 머리 위에 over, 지구를 바퀴를 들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압도돼요. 그래서 압도시키다라는 의미로 파생한 단어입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죠.